네, 안녕하십니까. 자, 두산에너빌리티 또 이제 자리에 온 것 같습니다. 뭐 수주라든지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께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이제 좋은 흐름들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지금 또다시 이제 내용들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왜 원전에 대한 얘기가 나오냐면, 자, 일단은 중요한 내용들 뭐가 있는지 제가 바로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우디 방안이 있습니다. 자, 사우디 방안이라는 거는 역시 빈살만을 대신한 요 사우디 국부펀드 총재가 이제 방안을 앞두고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냐? 바로 오염수 방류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 원전에 대한 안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시 점검을 받고 있다. 원전 점검을 받고 있고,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걸로 인해서 지금 뭐가 되고 있어요? 탈원전을 했었던 작년, 이제 이전 정부와는 달리 이번 정부에서는 원전을 밀어붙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내년 예산안이 나왔습니다. 예산안에서 친에너지에 대한 예산을 대폭 늘렸습니다. 대폭 증가. 이렇게 딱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세 가지로 인해서 지금 굉장히 이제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자, 이 내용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분명히 두산에너빌리티는 이 원전주 중에서도 정말 쉬운 종목입니다. 정말 쉬운 종목. 매매가 정말 쉬운 종목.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요 두산에너빌리티 영상들만 보시더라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일단은 영상 보고 그 다음에 자세한 내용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던 이제 영상이 있죠. 이렇게 하면서 바닥권 내려오길래 또다시 수주 남아있다. 우리 또 봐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급등 나왔잖아요. 급등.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는 시나리오가 다 정해져 있는데 패턴이 정해져 있고 수준은 이미 나오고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에서 전부 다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아, 그냥 뭐 갈만하면 가겠지, 아니면은 올라갈 때 따라잡아야지, 따라갔다가 잘못 물리면 또다시 손해를 보기 시작한다고. 지금 또다시 오늘 그런 연락을 받았어요. 자기는 높게 사서 아직도 마이너스 뭐 9%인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지금. 아니, 위에 올라갔을 때 18,000원 넘어가거나 하면은 팔아야 된다. 분명히 톡방에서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서? 에너톡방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에너톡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못 믿을 수 있습니다. 못 믿어도 돼요. 하지만 제 영상들이 전부 다 수익이 나는 시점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쵸? 지금도 영상만 보고 여기서 사라네? 오케이. 샀어요. 18,000원 이상 팔아라네? 팔면 끝입니다. 어떤 내용이든 나오게 돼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기사 나오면 급등 나올 겁니다. 또다시. 그 자세한 내용들 물론 알고 있으면 더 좋겠죠. 자, 지금부터 그 자세한 내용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첫 번째로 후쿠시마 원전 때문에 바로 중국의 원전에 대한 요 안전성, 그러니까 후쿠시마 원전에 대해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다른 원전들에 대한 안전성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 근데 우리나라 원전들은 해외로 수출했던 이력도 있고 또 SMR 관련된 부분들도 그로 인해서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 두 번째는 그리고 국내외 원전들 전부 다 이제 협력체계 구축해서 중수로 특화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해외로 수출하기 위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해외 수출 또 나올 거라고. 그러면서 여기다가 사우디 국부펀드 총재까지 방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나라 2008년도 9년도에 뭐 했어요? 그쵸? 사우디에다가 한울 맞나요? 1, 2기, 1기랑 2기 전부 다 지어줬잖아요. 수출해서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그랬었던 이력이 있는 게 바로 사우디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우디가 지금 중국, 러시아 쪽이랑 또 뭐 원전이랑 얘기 나오는데 아무래도 지금 뭐 원전에 대한 이 안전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일본 때문에 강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술력이 한 번 더 돋보일 수 있는 기회가 와 있다라는 거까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까지는 이제 해외 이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부터 국내 이슈를 볼 건데 바로 요겁니다. 원자력 프로젝트. 일단은 한국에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로 요렇게 소재를 국내 소재만을 가지고 지금 원자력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큰 거. 원자력 수주하면은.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하나 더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두산이 뭐라고요? 물론 풍력하면은 뭐 CS 윈드 뭐 이런 거 수출 많이 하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기술력이 아직 한국 기술력으로 진행된 게 아니라고. 근데 제가 왜 두산을 집중해야 된다라고 했죠? 일단 뭐 제주도의 가장 큰 규모의 풍력 그 발전 단지 지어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요거 한국 풍력 터빈 공장 넓히고 수출길 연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로 이렇게 국내 기술력만으로도 지금 이 풍력 시장을 넓혔습니다. 터빈 공장을 넓히고 국내 기술력만으로 이걸 만들어낼 수 있게 됐어요. 국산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요거를 이제 어디로 가져가요? 해외로 수출길까지 열 예정이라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시범적으로 제주도에서 요거 이제 얘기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급등 다 가버린다니까. 제가 이거 몇 번째 말씀드렸어요. 이거 연말 되면은 수주 공시 바로 나옵니다. 거기다가 지금 뭐까지 나왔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예산. 에너지 분야 예산 10% 확대했다고요. 대신에 2차 전지랑 이쪽에 예산안을 대폭 감소시켰습니다. 신규 이 사업 분야에 진출하는 이 예산 쪽은 전부 다 감소시켰어요. 대신에 에너지 분야에다가 투자를 엄청나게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좀 접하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 내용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게 뭐냐면, 과연 그렇다면은 저 금액으로 뭘 할 것인가? 뭘 하겠어요? 수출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해외 영업 쪽으로 국가와 함께 나가 있겠죠. 그 내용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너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리포트 내용들 전부 다 나와 있는 요 내용들, 유료 애널리스트들도 보고 참고를 하는 리포트 내용들 여기 다 담겨져 있다고요. 두산에너빌리티 기업에 대한 내용들, 세력들의 수급에 대한 내용들, 그에 따른 매수 매도 타점. 어쨌거나 영상 통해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지만 결국에는 기업에 대한 내용들까지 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 내용 나오면 올라가고 저 내용 나오면 올라가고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에서 밀어준다. 정부 지원금 또 이제 예산안이 10% 늘어났습니다. 어디로 얼마만큼 들어갈 건지는 결국에는 이제 다 정해져 있겠죠. 이미 정해진 상태에서 저게 예산안이 증가가 됐을 거예요. 필요도 없는 금액을 늘릴 필요가 없잖아요. 계산을 때렸기 때문에 10% 금액이 더 필요하겠구나라고 했으니까 늘어났겠죠. 맞잖아요. 그리고 소형 SMR 관련된 부분, 지금 이거 얘기 안 나왔죠? 이거 얘기 나오면 또 갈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무조건 갑니다. 조금 더 강력하게 말씀드릴게요. SMR 얘기 나오면 또 갑니다. 지금 SMR 조용하거든요. 한동안 조용했어요. 근데 사실상 러시아, 중국 아까 얘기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뉴스 기사도 안 나왔어요. 근데 러시아, 중국을 비롯해서 그러니까 내륙 지방에 있는 그런 내륙이 큰 바다를 끼고 있는 지역이 아니라 내륙 지방에 있는, 그러니까 유럽 국가들 그리고 미국 국가들 그리고 중국이랑 러시아 전부 다 내륙 지방에 정말 내륙 지방이 넓죠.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원전을 지으면은 아무래도 불리하단 말이에요. 바다가 없기 때문에 열을 해소시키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SMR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 요거에 대해서는 뭐 자세히 제가 이제 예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내륙 지방이 많은 나라들은 이 SMR이 필수입니다. 필수. 이제부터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마 요 내용들 또 나올 겁니다. 나오면은 급등 나올 건데 제발 그 전에 내용들 좀 받아보세요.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너무나도 쉬운 종목이고 지금 보시면은 급등락 너무나도 뻔하게 나오는 자리들, 그 자리에서 마다마다 제가 지금 영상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아시겠죠? 힘들다, 혼자 힘들다 하시면 에너톡 들어오셔가지고 이번 추석 되기 전에 주변에 용돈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 조카들, 아들들 용돈 줘야 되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산에너빌리티 잡고 편하게 용돈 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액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